모자나 떠고 있어.
바람 쐰 게 좋아?
어?
바람 쐰 게 좋아?
언제?
얼마 만에 밖에 나오는 거야? 일주일?
3주.
2주, 아, 2주 만에 나오는 거구나. 그때 태어나고 2주 만에 나오는 거잖아요.
응, 응, 그지.
형이 끌어, 이제. 잠깐, 잠깐.
풀러주세요.
아, 풀었어, 풀었어.
저기 개털 좀 뽑아라.
다 그냥. 천천히 가.
아이고, 어머니 오셨어요. 어떻게 괜찮으세요?
네.
대답은 시원하게 하시는데.
이걸 빨리 풀고 싶으시다고. <laughs>
빨리 풀으시고 싶으시겠죠, 이게 당연히.
그니까.
예. 네, 아직까지는 잘 괜찮으신데요. 저기 어머니 많이 안 쓰시고 괜찮아요?
거의 못 쓰게 했어요, 제가. 움직이지 않으시게 했어요. 딛지 않으시게. 그동안.
내가 아들 몰래 방에서만 이렇게 쫓겨서 딛고 다녔네.
풀어드릴게요.
풀러도 돼요?
대신에 이제 한 3주 정도 되면 이제 어느 정도는 안정됐다고 보거든요.
네.
대신 이제 구부리시는 건 안 돼요, 많이.
네.
네.
그러니까 살짝 이제 지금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운동 범위는 늘리셔도 되는데, 예를 들어서 90도 이상을 넘어가시는 거는 좀 위험할 수가 있고, 서서히 이렇게 원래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시긴 해야 되는데, 좀 풀고 나서 위에서 잠깐 각도에 대해서 운동을 시켜드려 볼 거예요.
아, 구부리면 안 돼요? 아,
만약 그 각도에 통증 없이 어머님이 좀 운동이 되시면, 아, 그 정도에서는 문제 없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디디신 상태에서 꺾는 건 말고, 이렇게 좀 질리지 않으실 정도 돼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지금 막 걸어 다니는 건 안 되죠?
똑바로 펴서 걷는 돼요.
아, 펴서요?
지금도 걸어 다니시고 하잖아요, 제가.
예.
지금 피고 이거 걸어 다니셨잖아, 어머니.
집에서 조금씩만 이렇게.
그러니까 피신 상태로 이렇게 걸어 다니는 정도는 괜찮다.
몰래 침대 잡고 이렇게.
아,
보호대랑 하나 해드릴 테니까요. 그 정도만 잘 하셔서, 그래서 자연스럽게 살짝살짝 걷는 걸 정도도 한 일주만 더 지나면 조금씩 하셔도 되는데, 그러니까 쪼그려 앉거나 절대 이런 걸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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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직은.
항상 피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웬만한 무릎을 이렇게 피고만 계시는, 소파 같은 데서 이러고 계시는 정도는 문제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예, 예.
네.
엄마 나 금방 가서 키 재고 왔거든?
그 앞으로 가요? 어디다?
저기 끝에 있는 거.
어, 어.
근데 원래 171.5cm였는데 0.3mm 컸어.
컸어?
컸어?
어.
그럼 몸이 낫다 소리요.
아, 양말을 신고 <laughs> 신발을 벗고 양말 신고 했거든.
그래도 몸이 난 게로 키가 줄어.
그리고 몸무게까지 다 나와. 너도 가서 한번 재봐. 켜져 있어.
어, 해봤어, 나.
해봤어?
엄마도 몸
안 뜨거?
시원해.
시원이야? 그지, 이제 오랜만에 풀러 쓴 게 시원하지. 20, 한 10, 18분 남았구만.
여기
18분 남았어.
20자야?
어, 20자.
아, 여기 오프구나.
20자.
저 간호사한테 옷 갈아입고 나가길래. 아니, 물리치료사거든.
음.
간호사가 아니라. 그랬더니 강태 이거 뭔지 알지?
별.
저기 번호 떠 있어.
별로.
응.
딱 맞춰서. 구멍에 맞춰서. 피고.
왜 엄마 때문에
아니, 내가 오늘 그, 너 도와주셨다는 양반하고 통화하잖아.
별론데?
나는 이것만 끊으면 바로 움직여서 생각 못했는데
어.
에이,
다음 달에 다 돌아가서.
에휴.
엄마 아까 통화했거든. 머리 아이디어 진짜 좋다. 가볍고.
그래서 다음 달에 성당 나간다고 그랬어?
어.
어?
형님, 나 다음 달 오늘 가서 검사해서 하면, 아니, 사진 찍어보고 괜찮으면 이제 이거 빼거든? 그러면 나 다음 달에 더.
이게 엄마, 내가 처음에 말했잖아.
서서히 안 되지? 그지?
3개월이야, 3개월. 저 최하 3개월이라고 생각해.
근데 그 생각은 하도 않고.
지금 한 달도 안 됐어.
뭐라고 하냐면
그대로 가만히 있으면 돼, 엄마.
움직이지 마. 내조 오고 내조.
뭐 레이저 치료래, 레이저 치료. 뭐 계속 뭐 마사지 하는 건가 봐. 레이저 마사지.
레이저 1800에 쭈 때리는 거야.
응.
아무 감각도 없고.
속에 아니
아무 느낌 없대.
어.
담석 있지, 담석. 어, 담석도 그러잖아.
아무 느낌 없어.
응.
그걸 안 되고.
아무 느낌 없어. 아까부터 그놈 뜯어더니 시원하기를 하고.
응. 쟤는 이제 뭐 이렇게 속으로 파고 드나 보지. 방사선처럼, 초음파처럼.
무릎 다 됐냐?
아니, 띄워놨어. 발 불편하면 올려, 엄마. 오른쪽 다리.
아니, 좀 됐어. 아이고, 아이고.
왜?
내가 이제 방금 꺼버렸어.
조금만 꼬부려도 아파?
어.
구부릴 거예요. 좀 아프면 바로 말씀하세요.
음.
이 정도 버틸만 하세요?
예, 괜찮아요.
이 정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60도 오늘 해보시게요, 어머니. 더 구부릴 수 있으셔?
해봐요, 한번. 예, 그만, 그만, 그만.
그만 65. 어머니 이렇게 계속 하시게요. 65, 25분간 운동.
예.
자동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네네.
예, 펴졌다 아무랬다 펴졌다 아무랬다 하는구만.
아, 이것 보고 밥 숨기던 사람 꺾어주고 하는 것이라고 같다.
그런가 봐.
얼마나 꼬부라지냐?
60도, 구부릴 때 60도.
몇 번 했냐, 엄마 글쎄.
처음에 열 쐬주고, 그 다음에 그 레이저 해주고, 그 다음에 그 동그란 거 열 해주고, 네 번째.
사진기를 다 적어놔, 찍어놔.
엄마가 누르게 놔둬. 엄마 얘 일자 눌러.
일자?
큰일 하셨네.
습관 해야 돼.
큰일 하셨어.
그런 것이 다 어찌 알지.
엄청 힘든 일이네.
5층까지 있네.
응, 하셨어.
이제 엄마가 나하고 같은 공동명사에 한쪽 끼었어. <laughs> 나 이런 노래 되게 좋아하거든. 수고하세요.
아, 돈 내고 가야지.
시원하지? 앞으로 꽃가루 좀 들어간 게. 어느 쪽으로 가?
일로. 여기 울퉁불퉁한 게 조심해. 진짜 막 큰 환자 같네, 엄마 이러고 가면. 엄청 많이 아픈 환자 같네.
누가 하다 보면은 도와주는 공지. 누가 이빨에 뜯다가 싸먹, 뜯어 싸먹는.
응. 들어가면 돼, 여기 있어.
왔다, 할머니 왔다.
같이, 같이, 같이.
할머니 왔어.
자, 자.
될 거야, 될 거야.
지어서 하나씩 밀으면 되지, 그냥. 그 놓고 계셔요.
응?
지어 하나씩 자꾸 밀으면 돼. 아이고.
가자. 왜 밥 안 먹었어? 밥 안 먹었네? 너는 아프지 말거라. 알았냐?
섞어주려고?
응.
잘 먹어.
손이 덜 고파네.
응, 나도 지금 손 떨리고 있어. <laughs> 막 이거 왜 이거.
너사 욕 받은 게.
힘써서.
너사 욕 받은 게.
아, 또 와?
어, 뽀아, 엄마 배고파.
엄마만 배고파요. 다 배고픈지?
다 배고프지. 다 배고프지.
이 사람 교수야.
이게 지금 내 고향이니?
요새 누구야?
6시 내 고향이야?
황관요.
응.
돼지고기 삶고 부침개도 부치고.
반치하려고.
아, 고추가 맵다.
매워? <laughs> 매운 놈만 딴, 매운 고구마만 타.
돼지고기.
아유, 우리 배고파 밥 다 먹었네. 잘했어. 잘했어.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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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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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헤헤.